아이고, 아까 전화 와가지고 안전하게 갓길에 대고 전화를 하고 거치대를 다시 재정비하고 다시 차량 재촬영하는 중입니다. 딱히 뭐 할 말도 없는데 그냥 가면서 심심하니까 주댕이 털라고 그냥 말, 이거 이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나도 몰라. 이게 나도 재밌어야지 올리지. 그냥 주댕이 털었는데 재미없으면 뭐 올릴 이유가 있나. 오늘의 주제를 뭘로 할까? 주제. 이게 누군가가 댓글에 오늘의 주제는 뭘로 해주십시오. 딱 그럼 거기에 대해서 썰을 딱 풀어주려 했는데 혼자 그냥 그냥 즉흥적으로 뭐 하려니까 머리가 안 남아. 아니 주제가 안 나와. 아, 일단 오늘의 컨셉은 내 파마가 어때요? 내가 어 I was born in nineteen eighty에 태어났는데 파리 새끼가 이렇게 따라다녀요. 꽤 매. 내가 파마를 그렇게 하고 싶어서 머리에 딱 변화를 두 번 줬어. 노멀하게 맨날 했는데 딱 첫 번째 한 번 딱 준 데가 고삼 때 삭발을 한번 해봤지. 이때 아니면 삭발을 못한다. 어, 그래서 삭발을 그때 한번 해봤고, 어, 그러고 이거는 이제 아까 영상 길게 촬영하려 했다. 길게 근데 잘 잘랐어. 적당히, 적당히 찍어가지고요. 자르고 전화 통화하고 이래야지. 이거 한다고 돈, 돈도 들어온 것도 아닌데 혼자 주댕이 계속 털기만 하고 돈도 안 되는 거. 근데 확실히 재밌는 거 하니까는 돈 버는 거보다 유튜브 올리는 거 재밌어 요새는. 이제 얼마 갈지 몰라. 이러다 말어 또. 언제가 영상이 안 올라가기 시작하면 아, 자기가 또 이제 번아웃이 왔구나 그러면 돼야. 그럼 무방해요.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면 전북 진안에서 출발을 해서 천안에서 배송을 하고 어, 거래처, 신규 거래처 좀 뚫고 지금은 급하게 에, 지금 음, 신규 기계가 설비가 필요해가지고 육절기, 진공포장기 뭐 이런 거, 그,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이런 거 좀 보려고 지금 이천, 이천 쪽에 가고 있는 중에 이천 쪽에. 경기도 이천. 이천엔 쌀이 유명하지. 에, 진안에는 마이산 유명하고. 그거밖에 없어, 유명한 게 뭐. 나는 뭘로 유명할까? 나는 앞으로 이제 유명 유튜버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자세와 뭐, 음, 그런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말도 이쁘게 하고, 이제 욕도 하지 말고, 담배도 이제 영상에 있으면 피지 말고, 그다음 모험적이게, 말이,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말이 많으면 실수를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말이 많으면 실수가 나오게 돼 있어. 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게 돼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 조심하고 말 많이 하지 마. 할 말만 하고 많이 들어줘. 한마디 하고 열마디 들어줘. 그러면 돼요. 그러면 아우 저 사람 말 잘한다 그 소리 들어.
일단 머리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봐줘봐요. 이게, 이게 참 거시기야. 일단은 위에만 살짝 볼륨 몸을 넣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요새 미용실들이 참 골 때리는 게 그냥 가면 잘라주든지 볶아주든지 하면 되는데 꼭 예약을 하라고 그래.
In one kilometer, seventy kilometers per hour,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예약. 예약 안 하면 안 된대요. 바빠준 사람한테 예약 시간 지켜도 거래처하고도 예약도 맨날 바꾸는데 시간이 맨날 그때그때 상황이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이 이게 움직이는데 어떻게 고정을 시키라고 하는가. 그 나가 그 고정이 되겠는가. 그래서 어제 급조적으로 시간이 남길래 파마를 하려고 했더니 어 찬찬히 간다고, 어 그래요 빨리 가.
In five hundred meters, seventy kilometers per hour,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바빴으면 어제 가지 그랬어. 여기 봐봐, 막 달려. 아이고 이거 막 달리고 가고 있어 저렇게. 정면에 딱 똥칠이 있네. 예이씨 양놈의 거 안 지워져 이거. 이거는 물, 나와서 물티슈로 거시기 해야 돼.
seventy kilometers per hour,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저 솔, 솔이 나온 게 저걸로 일단 응급처치로 <laughs> 응급처치로 자를 세워서 좀 닦아야 되나, 똥칠한 걸. 누가 똥이 아니지 이거는 새가 쌌나? 하여간에 안 지워져. 그 바-, 바빠가지고 막 추월을 하잖아. 바쁘면 어제 가지 그랬어. 왜 지금 가가지고 이렇게 비-, 나도 빨리 가 늦은 게 아닌데 여기가 팔십 도로 구간이 팔십만 가면 되지 뭐 이렇게 빨리 가려고 그래. 어쨌간에
In one turn left towards.
앞에 보지 말고 나한테 집중해야지.
In one kilometer, crossroads for multiple routes.
계속 어디 보고 있어. 딴 데 보지 마 보죠. 뭐 나는 그게 제일 싫어요. 그러니까 나랑 얘기할 때는 나랑만 얘기하면 되지. 옆에 눈낀 새끼를 두지 마. 어, 난 이제 완벽하게 두 손 하고 이거 고정시키고 가는겨. 한번 경찰에 단속된 적 있어. 뒤에서 누가 차가 흔들거린다고 신고를 했어. 내려보랴. 내려보랴. 내려봤지. 난 걸어보랴. 걸어봤지.
In five hundred meters, turn left towards.
불어보랴. 불어봤지. 음주운전 의심으로 신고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때마침 내가 졸려가지고 갓길에 대가, 갓길이 아니고 졸음 쉼터에,
In three hundred meters, turn left towards.
졸음 쉼터에 turn left라고. 어, 운전이 중요하니까 영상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갓길이 아니고 졸려가지고 때마침이 졸음 쉼터가 있더라고. 졸음 쉼터 돼가지고 핸드폰 거치한 걸 딱 드는 순간 백차 앞에 딱 붙는겨. 그리고 내려보라고. 그 상황에서 음주운전 의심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나를 갖다가 했는데, 음주, 내가 운전이 생명인데 음주운전을 한, 안 하나.
Turn left towards.
아니, 안 하나, 안 하나 하다는 소리잖아. 하질 않지. 그랬더니 뭘로 끊었냐면 운전 중 핸드폰 조작 금지. 그래가지고 벌점 십오 점에 칠만 원짜리 끊었어. 그래서 경찰한테 그랬지. 억울하다. 이게 너무 억울, 억울한 거 아니냐. 음주운전을 했냐. 내가 핸드폰을 만졌냐. 뭘 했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입증 책임을 나한테 있대야. 이건 대한민국 사법주의가 잘못된 거예요. 이거 공법주의고 뭐고 뭐 개떡, 개떡 같은 거예요. 왜냐, 쥐들이 입증을 해야지 꼭 왜 피해자는 우리 보고 입증을 하라고 그래. 때마침 그때 블랙박스가 한쪽이 빠져있네.
Continue straight Ahead.
아, 내가 블랙박스만 있으면 내가 백 퍼센트 이기는데 어떻게 할 수 없디야. 그래서 뭐라고 한 줄 알아요? 내가 뭐라고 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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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황에서 내가 뭐라고 했을 것 같아? 상당히 중요한 한 팩트를 날렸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그랬지. 경찰이 해준디야. 그 자리에서 해줬어. 그래서 그때, 그때가 잊혀지지 않네. 구독자가 약 한 열 명, 열 명도 안 될 때였어, 그때. 불쌍해서 해줬지. 그 양반도 웃고 가더라고. 웃고 가면서 그 자리에서 신분증 주고서 단속 저거 뭐야 다 벌점 맞았어. 근데 깜짝 놀랐지. 나는 벌점 맞으면 내가 상점만 맞았지 벌점을 맞아본 적이 없어, 내 인생에 있어서. 어? 학교 다닐 때도 상장만 받고 군대에서도 상점만 받았지. 왜 벌점이라는 건 내가 운전하면서 처음 받아봤네. 그래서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니요?
Accident-prone area up ahead.
했더니 경찰관이 하신 말씀이 일 년에 어, 백십 점을 넘으면 운전면허 취소가 되는데 백십 점 벌점이 안 맞으면 그냥 자동 삭제된다고 하더라고요.
Please drive safely. In one kilometer, eighty kilometers per hour.
그래요. 그러면 뭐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어, 벌점을, 벌점을 맞았지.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그리고, 어, 빨리 내면 돈 깎아준다 그래가지고 육만 사천인가 냈지. 칠만 이천, 늦게 내면 칠만 이천 원이고요. 그게 불과 두, 한 달, 한 달 반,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반 전에 됐나? 근데 그걸 또 어떤 줄 알아? 어, 증거 자료로 남긴다고 경찰한테 영상으로 찍은 영상이 있어. 근데 또 영상 올리면 조금 그래 거시기할 것 같아가지고 안 올리고 있지. 경찰관도 다 나와 얼굴이.
In five hundred meters, eighty kilometers per hour.
경찰한테도 다 동의 받고 찍었던 게 그래서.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근데 삭제해야지. 난 이거 법정에서 증거 자료 쓰려니까는 하면서 막 찍은 적이 있거든요. 아, 하나도 무섭질 않아. 일단 이 부 끝. 운전 중 주댕이 털기 이천 가는 길. 이천이십삼 년, 아, 이십사 년이지. 또 일 년은 이십삼 년이면 좋겠다. 괜히 이십사 년 돼가지고 그냥 이십사 년 때문에 그냥 이십사 년이 참 말, 말, 어.
eighty kilometers per hour. Traffic enforcement camera for red light and speeds exceeding.
다 그러네. 올해가 안 좋은 이유가 있네. 이 십사 년이라서 안 좋네. 이, 이십사 년, 이십, 이십사, 이천이십사 년. 내년 더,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 더 안 좋, 내, 내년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언제까지 안 좋은겨, 씨발. 이 이십 년이 들어갈, 이천삼십 년이 돼야지 안, 좋아질라나? 이 다 안 좋네.
In one kilometer, turn right towards, then, at the roundabout, continue straight ahead.
이천이십일 년 괜찮았어. 이십이 년 괜찮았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이, 그 욕한, 아, 올해가 안 풀린 이유가 꼭 욕 같은 해를, 족 같은 해를 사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 이천이십오 년. 내년은 괜찮을 것 같네. 올해를 잘 버텨야겠어. 일단 이건 이 부, 이 부. 삼 부 또, 또 주댕이 털게요. 스탑.